여름놀이 DIY, 수영 비누, 젤리 워터볼, 3D 퍼즐, 무드등, 반짓고리까지 알찬 구성. 직접 만들며 시원한 여름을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마타바 깨끗한 바다야 놀자. 수영 피규어 비누 만들기 키트로 즐거운 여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6명이 함께 해양 환경을 생각하며 예쁜 비누를 만들 수 있어요. 29,900원으로 특별한 체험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캠핑 요리를 예술로. 홈미홈미 캠핑요리 미술키트가 37% 할인된 특별가격 9,450원에 아이와 함께 즐거운 요리 만들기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반짝이는 젤리 워터볼 만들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랜덤 발송으로 어떤 디자인이 올지 기대하는 재미까지 37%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나만의 워터볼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투데이토이 3D 입체 퍼즐 랜드마크 10종 세트로 상상의 세계를 펼쳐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12,810원에 세계 건축물을 직접 만들 수 있는 기회. 창의력과 성취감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감성을 담은 루아즈 DIY 무선 무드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크릴 조명으로 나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51% 할인 혜택으로 5,830원의 즐거움을 더하세요.